내가 목사다 김종현 목사입니다. 한참 전에 나왔던 음료수 중에 이 퍼센트라고 하는 음료수가 있습니다. 맑은 물인데 거기에 약간 어, 감미를 한 뭐 이런 물이죠. 우리 몸에 이 퍼센트 부족할 때 이걸 마셔라 라고 하면서 어, 어떤 그 배우 두 명이 나와서 그 연기를 했던 광고가 잠깐 생각이 납니다. 제가 요즘에 이 방송을 시작하고 지금까지 꾸준히 해오고 어, 뭐 방송을 위해서 고민하는 건 아닙니다. 우리 어, 더 채플 커뮤니티를 위해서 제가 고민하고 있는 부분을 방송에서 풀어내고 있는 거기 때문에 늘 고민하고 있는 게 교회예요. 교회. 왜 교회에 갔는데 힘들지? 왜 예수를 믿었는데 내가 행복하지 않지? 왜 예수를 믿었는데 내가 정말 천국이라고 하는 것에 대한 어, 이런 경험치가 하나도 없지? 나한테 뭐가 부족하지? 아니, 우리 교회에 뭐가 부족하지? 이런 고민들을 제가 해보고 있습니다. 이 퍼센트. 아, 과연 몇 프로 부족한지 모르겠지만 어, 괜찮은데? 어, 여기 좋은데? 그런데 약간 뭐가 좀 부족해. 약간 조금 없어. 아, 여기 너무 좋아. 다 괜찮아. 뭐 설교도 괜찮고 교회 건물도 괜찮고 사람들도 다 좋아. 아, 기도도 열심히 하고 찬양도 너무 좋고 성가대 찬양이 너무 쓰러질 만큼 좋아. 그런데 뭐가 부족해? 이게 뭐지? 라고 생각하는 분들이 계실 수도 있을 겁니다. 저 또한 매번 그런 것을 경험했었어요. 사실은 제가 전도사로 있던, 그러니까 담임 목회가 아닌 부교역자로 있던 그런 교회들에서는 더더욱 그런 것이 컸죠. 내가 지금 여기서 뭐 하고 있지? 이런 질문들을 거의 매일 했습니다. 여러분들 지금 여러분들이 발 담그고 있는 그 교회 안에서 뭘 하고 있으십니까? 아니, 좀 부족한 걸 좀 느끼시지 않습니까? 조금 뭐가 좀 부족한데, 여기 내가 정말 뭐가 좀 부족한데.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. 그 부족한 것이 우리가 지금 갈구하고 있는 그 뭔가 이렇게 촉촉한 뭐 이렇게 확 들어와서 꽉 조이는 뭐 이런 거 아닐까요? 우리에게 지금 뭐, 지, 제가 드리는 이 말씀이 지금 뭐냐면 우리에게 지금 무언가 갈증, 갈증이 있다는 거예요. 내가 목이 마른 뭐가 있다는 거예요, 지금.
그런데 그것을 지금 찾아서 여기 왔는데 이곳에도 지금 없다는 거죠. 뭔가 퍼석퍼석한 내 마음을 촉촉하게 적셔줄 이, 이게 없는 거야. 지금 교회 안에. 그러니까 힘들고 지친 거 아니에요? 무언가 내가 좀 받아보려고 이렇게 했는데 안 돼. 예수님은 분명히 내가 목마르거든 내게로 와서 마셔라 그랬는데 거기에, 거기에 예수님이 있는 줄 알고 갔는데 목사가 이야기하는 걸 다 따라보고 해보고 그것이 옳은 건 줄 알고 내가 걸어가 봤는데 목말라. 아직도 목말라. 구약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. 가련하고 가난한 자가 물을 구하되 물이 없어서 갈증으로 그들의 혀가 마를 때 나 여호와가 그들에게 응답하겠고 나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그들을 버리지 아니할 것이라. 우리가 그렇게 목이 마를 때 우리가 봐야 될 것은 하나님이거든요. 내가 받아야 될 건 하나님인데 사실 그 하나님이요, 되게 애매하다는 거지. 그 무슨 말이냐면 내가 믿어, 좋아, 내가 믿어. 아무리 믿으려고 해도 근데 잘 안 믿어지는 경우 있잖아요. 어, 어쩔 수 없는 사람이니까 잘 안 믿어져. 그러니까 내 속에 그 촉촉함이 들어올 수가 없는 거야. 그 촉촉한 그리스도의 그 복음이 내 속으로 못 들어오는 거야. 실제로 우리가 지금 목이 마르고 갈급하고 막 이런 것은 뭐냐면 내 속에 성령이 촉촉함이 나를 확 감싸고 있지 못하는 거거든요. 너무 제가 조금 그 애매한 말을 하고 있는 건지 모르겠지만 제가 보기엔, 제가 보기엔 말이에요. 우리가 교회 안에서 그 촉촉한 것은 느끼지 못하는 것은 뭐냐면 내가 부족하기 때문에 그래요. 그러니까 내 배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넘치지 못하고 있기 때문에 내가 촉촉하지 못한 거거든, 사실은. 다른 사람의 촉촉함으로 내 배를 적실 수는 없어요. 그러니까 뭐냐면 제가 옛날에 어, 방송 어, 아주 오래전 방송에도 제가 한 말씀이지만, 그러니까 다른 사람의 하나님, 다른 사람이 만난 하나님으로 내가 구원을 받을 수는 없다는 거거든요. 내가 만난 하나님, 내가 만난 예수로 말미암아 내가 구원받을 수 있는 거지, 다른 사람의 것으로 내가 구원받을 수가 없어요. 다른 사람의 배에서 흘러넘치는 그 촉촉한 생수의 강으로 말미암아 내가 그 갈증을 극복할 수가 없다는 거예요. 지금 갈급한 사람, 아 정말 내가 뭐가 없는 사람, 이거는 뭐냐면 제가 꾸준하게 말씀드리잖아요. 우리의 신앙을 점검해보자. 내 신앙을 점검해보자. 다른 사람 탓이 아니라 내 것일 수 있어요. 사실은. 내 것, 나, 나의 문제일 수 있다는 거거든요. 그런데 우리는 어떻습니까? 대부분, 아니 많은 부분, 내가 지금 이렇게 하고 있는 것이 다 저 목사 탓이야. 내가 지금 이렇게 잘 안 되는 부분이 우리 교회 탓이야. 아, 저 사람들만 좀 없으면 내가 좀 행복하겠어. 저 사람들만 없으면 우리 교회가 정말 잘 될 텐데. 아, 저 집사는 왜 아직도 남아가지고, 아, 막 저 장로, 저, 저 양반만 없으면 되겠어. 여러분의 공동체가 지금 불편한 모양으로 있습니까? 여러분들이 지금 갈증이 납니까? 그 갈증을 해결할 사람은 여러분밖에 없습니다. 즉, 여러분이라고 하는 것은 여러분 속에 살아계시는 성령님을 여러분의 주인된 자리에 앉혀드리는 길밖에 없다는 거예요. 물론 성령님께서 스스로도 다 그렇게 하실 수 있고 여러분들을 인도하실 수 있지만, 여러분이 여러분 자유의지대로 모든 걸 하는데 성령님께서 어떻게 일을 하겠습니까? 성령의 하시는 그 일대로 여러분을 맡겼을 때 여러분이 이제는 아, 내가 내 속에 예수 그리스도께서 일하고 계시는구나, 이렇게 여러분의 삶을 살 수가 있는 겁니다. 그러므로 말미암아 여러분 뱃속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넘칠 수가 있는 거예요. 밖에서 들어오는 물로, 내 입술로 들어오는 물로 내가 갈증을 해결할 수가 없어요. 그 갈증은 내 뱃속에서 나오는 물로 해결할 수 있는 겁니다. 그것이 바로 여러분의 속에 살아있는 복음으로만 해결될 수 있는 거예요. 간단하잖아요. 복음. 예수 그리스도의 죽음과 십자가 그리고 부활.
그리고 재림. 이것이 우리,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복음의 아주 큰 골자 아닙니까? 여러분의 삶 속에 정말 복음이 살아있는가? 그래서 그것 때문에 내가 내 갈증이 해결되고 내가 내 삶이 촉촉해질 수 있는가? 정말 뭔가 갈급한, 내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싶고 내가 뭔가 좀 잡고 싶고 내가 막 만족하고 싶고 그런데 너무 막 몸과 마음과 모든 것이 좀 말라서 갈라질 것 같아. 거기에 좀 물을 좀 뿌려줬으면 좋겠는데 그 무엇도 안 돼. 사람의 위로도 안 되고 뭐도 안 되고 돈도 안 될 것 같아요. 그럴 때 여러분을 촉촉하게 감싸줄 수 있는 그것, 사실은 복음이에요. 그런데 그게 아니라고 생각하는 여러분들에게 갈증의 이유가 있는 겁니다. 여러분들의 삶이 조금 지쳐 있을지라도 힘들지라도 그곳에 중심을 복음에 내어드리는 여러분들의 삶이 되면 좋겠습니다. 그래서 목사에게 받을 수 있는 그 갈증의 해결이 아니라, 교회 공동체에게 받을 수 있는 갈증의 해결이 아니라 내 속에서 흘러나오는 그 생수로 말미암아 내가 갈증이 해결되는 그러한 일이 되면 좋겠습니다. 너무 뜬구름 잡는 이야기 같다고요? 아니요. 이게 정말로 정말로 현실적인 이야기입니다. 여러분 한번 해보십시오. 그러니까 자꾸 겉에만 이렇게 살짝살짝 막 이러지 말고 쑥 들어가 보는 거예요. 정말 맛을 보려면 그 속에 들어가 봐야지. 들어가 보지도 않고 맛을 본다고요? 절대로 불가능합니다. 여러분, 정말 연애의 그 애틋하고 짜릿하고 아, 이 행복하고 사랑하는 마음을 가지려면요, 그 남자한테 쏙 빠져봐야 되는 거예요. 아니면 그 여자한테 푹 빠져봐야 되는 거예요. 그래야 연애의 맛을 알지. 아닙니까? 겉에서 그냥 친구만으로 연애의 맛을, 사랑의 맛을 안다고요? 불가능하잖아요. 푹 빠져봐야 하, 정말 애틋함도 알고 따뜻함도 알고 그 품에 안겨서 이 푸근함도 알고 헤어졌을 때 찢어지는 그 마음도 알죠. 여러분, 여러분의 마음을 두려워하지 말고 활짝 열어보십시오.
그 속에 복음이 살아 숨 쉴 겁니다. 오늘 여러분들 삶과 여러분들 발걸음 가운데에 복음이 살아 숨쉬는 그런 하루가 되기를 기도해 봅니다. 크리스챤TV 내가 목사다 김종윤 목사입니다.